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네.
아이고, 이게 왜 그래? 여기 좀 센터를 이렇게 시켜야 돼.
아, 센터를 또 아시는군요, 우리 정상훈 씨가.
아, 형이 센터가 아니라고요.
<laughs>
형이 센터가 아닌데 왜 그러시는지.
사이 많이 좋으신 것 같습니다. 네.
센터에 쓰려고 했어.
자꾸 여기서 안 비켜나시니까.
회장님, 회장님, 회장님.
형이 여기 센터인데.
네. 이제 좀 마음의 준비는 되셨나요? <laughs> 자, 그러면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해 행동하는 어떤 어벤져스의 느낌을 뿜뿜 담아서 포즈를 좀 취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가운데 보시고 어떤 포즈 혹시 네 분이 약속한 포즈 있으실까요?
형, 네, 끝까지 한다.
끝까지 한다고 해야죠.
아, 네. 일단 파이팅 넘치는 <laughs> 주먹을 하늘로 높이 뻗은 포즈를 또 취해주고 계십니다.
이렇게 하늘로 뻗으래.
역시나.
이쪽도 한번 할까요?
그럼요. 좋죠. 아빠 히어로즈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. 오, 뭔가 진짜 든든하게 지구를 지켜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
쓰레기 줍는 거. 쓰레기 줍는 것도 저희
쓰레기 줍는 거 해야죠.
아, 쓰레기 줍는 거 좋습니다.
버스킹 메인에 몇 개가 올라갈 거죠.
걸리려고.
아, 그럼요.
양쪽으로 주세요. 어떻게 할까요?
양쪽으로 주세요. 아니, 한쪽으로, 한쪽으로.
그런가?
이렇게?
아, 이렇게 이렇게, 아, 이렇게 이렇게.
방금 아이돌의 군무를 보는 줄 알았습니다. 네, 포즈를 또 이렇게 취해주고 계십니다. 양쪽으로 이렇게 쓰레기를 줍는 모습도 해주셨고요. 혹시 이제 네 분이서 좀 사이좋은 또 포즈도 한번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? <laughs>
형님이.
네네, 아, 좋네요.
사이좋게.
사이좋은 어깨동무하신 모습 또 함께 보고 계십니다.
진짜 사이가 좋은 얼굴을 한번 붙여볼까요?
아우, 저야 너무 좋은데요. <laughs>
얼굴이
아, 오늘 아주 많은 사진이 남겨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
남은 건 사진 찍어볼까요?
큰일이다.
듭니다.
네.
그러면 일단 저희 마지막으로 네 분 가운데 모시고요. 피디님 두 분도 함께 모셔서 단체 사진 촬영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네, 또 여섯 분이 모이시니까 확실히 또 포스가 또 남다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네 분 일단, 아니, 여섯 분 저희 가운데 시선 봐주시고요. 조금 더 옹기종기 모여주시면 더 잘 사진이 나올 것 같다고 합니다.
화이팅 할까요?
네, 파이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파이팅 한번 해주셨고요. 아까 그 차인표 씨가 네 명이 같이 했던 주먹을 하늘 높이 솟은 포즈, 우리 피디님도 같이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.
하늘로. 네. 히어로 포즈. 네.
네, 히어로즈 포즈 해주시고 계십니다. <laughs> 정말 지구를 잘 지킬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포즈들.
아, 후레쉬가 별로 안 달린 거 보니까.
그런가요?
어떤 포즈를 하면 좋을까요?
줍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아요.
그래야 되겠네.
그래야지 좀 예, 후레쉬가 터지실 것 같아요.
아, 네. 그럼 쓰레기 줍는 게 확실히.
아, 쓰레기다! 아, 쓰레기다!
네. <laughs> <laughs> 저희 쓰레기 줍는 포즈도 좋고요.
더 조용해지게.
마지막으로 하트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하트, 네.
네. 하트 포즈 해주시고 계시고요. 저희 기자님들도 마지막 촬영 마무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여러분 멋진 사진 정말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그러면 저희는 본격적으로 인터뷰에 앞서 무대를 좀 잠시 세팅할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